우크라이나-러시아 전쟁 중 우크라이나가 보유한 주요 미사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? 10위는 R-360 네프툰입니다. 해상 목표물을 타격하는 크루즈 미사일입니다. 9위는 토치카 U입니다. 단거리 전술 탄도 미사일로 지상 목표물을 공격합니다. 8위는 R-27입니다. 공대공 미사일 항공기 전투에서 사용됩니다. 7위는 9K33입니다. 단거리 지대공 미사일 항공기와 드론 방어에 적합합니다. 6위는 S-125입니다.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항공기와 순항 미사일을 요격합니다. 5위는 VILKHA입니다. 다연장 로켓을 기반으로 지상 목표를 타격합니다. 4위는 스투그나 P입니다. 대전차 미사일 차량 및 장갑 목표물을 겨냥합니다. 3위는 BUK-M1입니다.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항공기와 무인기를 대상으로 합니다. 2위는 EK-12 큐브입니다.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, 저고도 항공기 요격에 사용됩니다. 1위는 ATACMS입니다. 고정밀 대공 및 지대지 미사일로 다목적 타격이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우크라이나가 보유한 주요 미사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